신과 함께 구독, 좋아요. 자, 에너지 보낼게요. 천사 에너지 받으시고 건강 에너지 받으세요. Right now.
농업 뉴딜, 농업 뉴딜 해가지고 농업단지, 지금 농, 시골의 노인들이, 논밭까지 있는 노인들이 다 늙었죠? 그러니까 우리가 농업 뉴딜 단지를 한 천 개 만들어서 도시에 나이 든 사람들이 다 가서 농사짓게 해주는 거야. 알겠죠? 그거를 몇백만 명 뽑아가지고 먹여주고 재워주고 백만 원씩. 또 한 달에 배당금 백오십만 원 나오죠. 그죠? 노인수당 칠십만 원 나오죠? 한 달에 한 삼백만 원 수입은 되는 거예요, 혼자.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한 일 년만 농업 뉴딜 단지에 갔다 오면은 얼마나 좋아. 거기 젊은 애들도 와가지고 노인들하고 같이 잠자고 같이 농사 짓고 같이 다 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농업을 이제 앞으로 우리나라의 제일 차 산업으로 키워야 됩니다. 알겠죠? 네. 그래서 고추 하나 짓는데, 고추 농사 하나인데 농약이 얼마나 들어가느냐? 어마어마하게 들어가. 그래서 내가 대통령 되고 나면 미생물 농약으로 바꿔가지고 고추를 따서 그냥 먹어도 괜찮아. 알겠죠? 네. 농약을, 농약 공장은 싹 다 없애. 그리고 대한민국에는 어떤 논에도 농약을 치면은 옆으로 묻어요. 날라가. 그러니까 아예 농약 공장을 다 없애. 미생물 농약으로 다 바꿔. 내가 어려서 일곱 살 되기 전까지는 소매기로 다니고 풀마 뵀는데 일곱 살 딱 돼서 조금 크니까 내가 제일 많이 진 게 지게 중에서 똥지게. 밭에다가 똥을 퍼서 날렸는데 그걸 내가 져요. 똥지게 어릴 때. 그걸 지고 가는데 그게 내 몸에 묻어가지고 애들이 내 옆에 안 오려고 그래. 학교 가면. 그게 내가 목욕을 제대로 하겠어요? 시골에서? 옷에 한번 묻어나면 한 달씩 냄새가 나. 그런데 그 똥찌개를 지면은 이게 비틀거려. 그럼 출렁거리면 이게 튀어나와. 무슨지 알겠죠? 그래 가서 밭에 가서 부어야 돼. 밭에 부어가지고 거름을 하는데 그걸 밭에다가 하루 종일 재다 날려. 화장실 가서 내가 퍼야 돼. 퍼서 내가 담아야 돼. 수세식 화장실. 그거를 내가 하늘에서 왔다는 자도 어릴 때 똥찌개를 자그마치 오 년을 졌어. 오 년. 거름을 일 년에 육 년간 거름을 졌어. 산에 가서 나무 칠 년간 해서. 하여튼 엄청나게 일을 해가지고 말을 할 수 없는 만큼 일을 해서 발목에 삘 정도야. 찌개를 하도 져가지고. 알겠죠? 네. 그래서 내가 키가 뭐 칠십오 정도 컸지만은 좀 지게만 앉았으면 조금 더 컸을 거야. 응? 더 크면 뭐래? 이만하면 됐지. 괜찮죠? 네. 그래서 내가 그렇게 똥찌개를 져보니까 요새는 그거 지는 사람을 못 봤어.
얼마나 좋아졌어, 세상이. 알겠죠? 그거 재래식 화장실에 가서 그걸 퍼가지고 담아야 돼, 일일이. 일일이 부어서 담아가지고 그걸 밭에 가서 뿌려요. 그러면 우리는 밭에서 나는 모든 음식이 그때는 농약 줘야 될까, 안 줘야 될까? 안 줘도 돼요. 전부 화장실에 있는 거름으로 크는 거야. 알겠죠? 네. 그래서 앞으로 나는 우리나라 농업을 옛날처럼 농약이 없는 농업으로 바꾸겠다. 어떻습니까? 네. 생활비 걱정 안 하게 해주겠다. 알겠죠? 네. 그래서 실업자가 있을까 없을까? 실업자는 없는데 놀러 다니는 사람은 있어요. <laughs> 왜? 뭐 남들 직장도 없다 샀는데 뭐하러 가서 있어? 그냥 한 달에 삼백만 원 가지고 조용히 있지. 그런 노인도 있지 않겠어? 그래, 그래요. 그런 사람은 그냥 재밌게 놀러 다니는 거예요. 재밌게. 재밌게. 알겠습니까? 네. 가서 명상하는 데 가서 있으면서 한 달에 백만 원만 주면 그냥 평생 매달 백만 원만 주면 되는데 이백만 원씩 남아 안 남아요? 남는 거야. 그런 데 가서 편안하게 생활하면 돼. 그리고 월남 갔다 온 사람, 육이오 사변 참전자는 월남 갔다 온 사람, 에? 내가 돈 준다고 그랬죠? 얼마 준다고요? 월 얼마? 삼백. 그래, 요거는 대통령이 되면 무조건 약속을 백 퍼센트 지켜. 알겠습니까? 여러분은 전쟁터를 안 가봤는지 몰라도 나는 월남 전쟁터에 많이 갔었잖아. 가서 보니까 전쟁터에 간 사람들 한 달에 월급에서, 우리 월급에서 얼마를 국가가 가져갔냐? 박 대통령이 그 당시에 백 달러. 월 백 달러를 가져갔어요. 알겠죠? 월남 사병들의 월급에서 백 달러를 가져가서 고속도로 포항제철 만들었죠? 예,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소방관들이죠, 소방관. 소방관들은 백 퍼센트 정규직으로 다 국가공무원으로 통합할 거야. 통합하고 소방관들의 소방장비는 최고로 좋은 걸로 전부 다 바꿔줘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날씨는 더워 죽겠는데 소방관들이 그렇게 목숨을 걸고 일을 하는데 장비가 삼십 년, 사십 년 된 거야. 그거 쓰고 들어가는 게 열을 못 막아가지고 얼굴이 이거, 이거. 어떻습니까? 그거 우리가 돈이 없어서 못 바꾼나? 고위공직자들이 딴 데다 돈을 다 날려버려, 딴 데. 그 소방관들이 목숨 걸고 불 속에 뛰어들어가는데 그 장비가 삼십 년 된 걸 하면 됩니까? 소방차가 엉망진창이야. 전부 최첨단으로 싹 바꾸고 소방공무원들의 대우를 전투병, 알겠죠? 해외 전투에 참여한 월남 참전용사처럼 소방관들의 급료도 잘 주지만은 대우를 철저히 하도록 할 겁니다. 알겠습니까?